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가워요. 아, 유한양갱이란다. 아따, 나도 이름이 어, 입에 붙어버렸어. 양갱이야, 양갱. 어, 유한양행. 크, 이게 계속 입에 붙어버렸습니다. 딸디 달고 딸디 달고 달디단 유한양행. 유한양갱이야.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너라는. 아따, 요렇게 저 우리 달디 달콤한 아주 유한양행이에요. 어, 자, 근데 말이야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야. 어? 자, 내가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왜 이제 시작이라는지를 알아야 돼, 여러분들아. 에? 자, 여러분들 봐봐. 내가 그랬지. 에이프릴 바이오. 나는 오늘도 사도 된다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디에스 주구장창 시그니처 에이프릴 바이오. 어, 고속 상승기에 돌입해버렸는데, 어, 내가 요거 오늘 우리 공부방에 써드렸잖아. 어? 왜 봐봐. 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여러분들 지금 내가 말하는 거 저 이해가 되면 댓글에 이해됐다, 이해 적어. 알았죠? 왜? 자, 옛날부터 그랬어. 내가 맨날 말해주던 거야. 뭘 말해줘? 자, 이런 거예요. 요거 뭐지? 어, 요거 지우고. 자, 주가는 어떻게 된다? 요렇게 가다가, 자, 보시면 항상 그래. 만 원부터 두 배 정도 갈 때까지는 요렇게 가요. 딱 두 배 가는데 이렇게 걸리다가 요렇게 가버려. 주가가. 응? 뭐라고? 두식님? 요렇게 간다니까? 이해돼요? 주가? 자, 주가라는 게 그래, 여러분들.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요. 아, 딱 고속 상승기에 초입이라는 거야. 응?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아, 여기까지 갈 때까지는 항상 힘들어. 어, 항상 오르면 내리고 오르면 내리고 오르면 내려 또 오르면 내려 오르면 내려 오르면 내려 계속 이 지랄 발광을 하다가 다 어느 순간이 되면 이렇게 돼. 내가 옛날에 에스피지 봐봐. 음, 이것도 내가 그런 패턴으로 갔을 때 바로 두 배 보내드렸잖아. 이거 이거. 자, 요거잖아. 자, 봐봐 여러분들. 자, 여기 요것도 똑같아요. 자, 봐봐. 만 원이야. 만 원부터 말이야. 여기 이만 원이야. 응? 자, 여기까지. 하, 정말 요렇게 가.
그러다가 이 이만 원 뚫는 순간 사만 원까지 가버려. 고속 상승기라고 이게. 자, 상당 기간 동안 우상향하면서 막 이러다가 결국 이렇게 가면서 주가가 이게 다 바닥으로 보이는 거야. 이게 주가 원리입니다. 응? 알려주잖아. <laughs> 야, 내가 이런 걸 알려주는데 여러분들은 어? 좋아요 안 누를 거야? 음? 좋아요 눌러야지. 여러분들 봐봐요. 내가 여러분들 요것도 그렇지만 우리 봐봐. 케이엔솔 요런 거 지금 만 육천이백 원에 또 추천을 드렸죠. 이십 일이면 육 일 전이네. 자, 케이엔솔 볼까? 어, 케이엔솔 봐봐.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 이렇게. 음. 이게 이, 이런 것들이 보면 케이엔솔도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간 거야. 어, 자, 그런데 이 종목은 이렇게 떨어져 버렸어. 어, 이렇게 떨어진 여기 구간이 왔을 때는, 자, 여기보다 위에 있죠? 그럼 여기 다 매집 구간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올라올 땐 쳐올리는, 그러니까 패턴들을, 그리고 여기 거래량들 있잖아요. 여기가 없는 게 아니잖아. 바로 와버린다고. 그러니까 모든 건 패턴이라는 게 있어. 자, 이거, 이거 유한양행도 그렇지만 또 보로노이 봐봐. 보로노이. 보로노이도 보여줄게. 왜냐면 보로노이도, 자, 여기 보시면 내가 칠월에 추천드린 거야. 육만 원 안, 안에서 오만 구천구백 원에 칠월 오일날. 자, 근데 봐봐. 이것도 지금 이렇게 봐서 그렇지만, 음, 그런 식으로 지금 이것도 보시면 요렇게 삼만 원부터 이 뭐 칠만 원까지를 사실 이 두 배 정도의 구간 안에서 이렇게 오는 거야. 근데 계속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이거, 이거 아마 다 뚫고 이 자리에서 두 배 가버릴걸. 이것도 십삼만 원, 삼만 원까지 가버릴걸요. 어, 우리 추천 주잖아. 텔레그램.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면 다 이거 볼 수가 있어. 자, 유한양행으로 돌아와 볼까요? 유한양행은 봐봐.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다를 수 있어. 다른 것들은. 근데 왜 내가 지금 다른 것들을 지금 보여드리냐면, 다른 것도 지금 여기 보로노이도 마찬가지야. 저, 이게 보기 좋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어요. 두 배 정도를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는가 하면 급등락으로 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 한 삼만 오천 원부터 칠만 원이라는 이 사이에서 이건 보기 좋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왔다가 내렸다가 왔다가 어쨌든 이건 이렇게 두 배를 간다고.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저기 에스피지 아까 보여드렸지만, 어, 유한양행은 이렇게 보여요. 봐봐. 이것도 자 보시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부터 십만 원 사이야. 딱 요 두 배 구간 사이에서 이런 시간들을 준다고. 그러면서 요거는 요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섞여 있어. 이거 잘 지지를 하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고. 그 내가 무조건 이거 이십만 원까지는 보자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이렇게 가버려서 두 배를 오르는데, 저기 예전에 이게 삼천당 제약하고도 비슷해. 음. 여기 삼천당 제약도 보시면 이렇게 돼요. 어, 두 개 내가 지울게. 추천한 날짜 해놓은 건데, 자, 요거 보시면 여기도 자, 이 기간들을 봐봐. 음, 여기 어. 자, 물론 이것을 오만 원부터 기준을 놓고 봐도 되고 이만 오천 원 놓고 봐도 돼요. 어. 결국은 이 위라는 곳에서 이렇게 만들었고 이거는 이거 저점 이렇게 만든 거잖아. 자, 보시면 여기도 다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게 된다? 자, 뭐냐? 자, 이만 한 오천 원, 이만 원 오천 원, 요 정도 보면 이만 오천 원 보면 돼. 그리고 오만 원 사이에요. 그러더니 이렇게 움직이다가 결국 여기서 지지하고 뻥 가버렸어. 구만 원 넘어갔죠. 맞잖아, 여기. 이때가 시세가 일 차적으로 나왔어요. 이때가 레이저티닙이 저기, 어, 얀센한테 들어갔을 때야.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지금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왔어. 왜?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얼마나 많이 남았어. 어, 시간이 걸리지. 어, 그러니까 다시 내려오죠. 어, 그러면서 다시 개미가 던지지. 아, 정말 오래 걸리는구나. 아따, 짜증난다. 이러고 던지는 거야. 자, 그런 상황인데 이 이유를 이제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이 삼천당 제약도 어, 아, 이거 레이저티닙이 아니구나. 저 삼천당 제약은 다른 거구나. 저 비만 치료제도 있고, 뭐 저, 그, 아, 저, 저, 안과약, 그, 그거 있죠. 오만 원부터 십만 원, 여기를 또 봐야 돼. 여기부터 본격적인 이 흐름을 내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가요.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십만 원에도 추천드린 거야. 삼천당 제약을 이십만 원 가버렸잖아. 이거 유한양행에서 나온다니까? 오만 원부터 십만 원 움직이다가 이십만 원까지 갔잖아. 이거 나온다고. 근데 제가 차트 교육을 좀 해드리잖아. 어떻게, 어떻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자, 이거 봐봐. 십만 원, 오만 원 이렇게 그어놓을게요. 그럼 여기 못 뚫었지? 못 뚫었지? 뚜두두두 뚫었어. 그럼 그 다음에 어디까지 와? 다시 여기까지 와. 없잖아, 앞에. 어. 요거 내가 맨날 말해주잖아요. 없으니까 약간 내려오는 거야. 여기에서 쌍바닥 만든다. 어. 그리고 이렇게 가요. 탕, 이렇게. 그러면서 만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유한양행도 이제 이 신고가로 가는 거야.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여기, 여기 십만 원 이후에는 사실 이 꼬리 하나를 메우면서 가서 어, 이게 여기까지 떨어질까라는 부분이 있어. 근데 한번 또 가다 보면 떨어질 날이 와요. 근데 떨어질 날이 왔다가 이렇게 간다고, 이게.
그때까지 보셔야 돼. 한 이십만 원 정도 갈 때까지 그냥 가, 그냥 계속 가면 좋겠지만 절대 그럴 일은 없어. 주가는요, 그냥 앞에 매물대가 소화가 되면서 이렇게 소화가 되면서 이렇게 가긴 해도 이걸 다 소화하고 나갔으면 이렇게 떨어졌다 가요. 떨어졌다 가면 진짜로 두 배 이렇게 이 자리에서 가는 거고, 못 떨어지면 결국 떨어져. 어, 없잖아, 앞에. 소화시킨 구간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신고가를 가면 소화는 시켜줘야 된다고. 그러면은 결국 여러분들이 지금 이 유한양행을, 아, 자꾸 유한양행이래. 아따, 진짜. 어, 자, 어쨌든 이, 이, 지금 이 구간은 십일만 원이야. 지금 싼 거예요, 아직도. 이게 앞으로 갈 것들을 생각해보면 정말 싸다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실제로 외국인들이 매매 가담을 했어요. 어, 요것을. 자, 오늘 유한양행 보여드리면, 자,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칠십팔만 주 가담을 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 오늘. 외국인이 그럼 십만, 십육만 주 팔았잖아요. 이런 거 아니야. 자, 외국인이 걸어둔 물량을, 어, 기관이 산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어. 외국인들도 많이 사놨기 때문에 물량을 이렇게 걸어 놓는다고. 매도 호가에다가 막 만주, 만주, 이만주 이런 식으로 걸어둔다고. 그런 거를 기관 쪽에서 이제 들어오면서 하는 거고, 아니면 어느 정도 가격이 탁 나오면 외국인이 프로그램을 때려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모든 이 외국인 매매의 특징이야. 그냥 매수를 하는 동시에 이들은 프로그램 매매가 걸리도록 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 십만 원에 샀어. 그럼 목표 한 십일만 원쯤 되면 이게 십 퍼센트 정도 오르죠. 그러면 그냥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딱 요 정도 가면 천천히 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와요. 그럼 결국은 누군가 또 이거 주체를 올리잖아. 이런 걸 우리가 손바뀜이라 그래. 손바뀜 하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형태. 어, 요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무서운 거예요. 그러다가 외국인 또 내일은, 음, 그 매도 있는 저거 걸리는 거 이제 돌파돼 버리면 얘네들 매도 다 사라져. 그럼 다시 매수 들어와요, 오히려. 그럼 이제 프로그램이 다시 매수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 알테오젠 옛날에 엄청나게 그랬다고. 그러니까 누가 팔고 뭐하고 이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이, 어, 정말 큰 매매를 하기 시작했구나. 어, 이 십만 원짜리 주식을 칠십만 주씩, 어, 하루에 움직이는 정도로 지금 돈을 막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완전히 큰 먹거리라는 거지. 근데 우-, 우리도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십만 원까지 가요. 내가 삼천당 제약도 여러분들한테 얼마를 말했습니까? 옛날에. 삼천당 제약 어디 얼마나 말했어 옛날에. 봐봐. 어. 옛날에 언제죠? 가격까지 적어드렸을 때가 있었어. 어. 어디야? 어.
칠월 일일도 아니고 이거 언제죠? 옛날에 엄청 간다고 저, 저 급락할 때부터 말했는데 정말 끝도 없이 했다. 끝도 없이. 어. 끝도 없이 했어요. 어, 내가 저 영상 우리 저 텔레 저 그 우리 유튜브도 보시면 삼천당 제약이 여기 갈 때 또 제가 간다고도 영상을 정말 찍어드렸잖아. 이유가 있어. 다 떨어진 거야 이거. 여기서 사, 그냥 사면 무조건 수익 먹는 거예요. 실제로 이때 추천드렸잖아. 내가 저 가져와봐. 자, 여러분들 여기 봐봐. 어, 자신있게 매수합니다. 우리는 지금 하락을 기회로 활용하겠습니다. 사월 이일 십일만 육천 원이야. 사월 이일이에요. 자, 사월 이일이 어딜까? 여러분들. 자, 사월 이일. 나는 이 급락에서 정말 봐봐. 이 사월 이일 급락에 십일만 이천 원만 요 정도 됐네. 요 정도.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다고. 실제로. 야, 이 정도 급락했어? 크게 한번 보자. 어, 이게 이 급락이면, 야, 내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이걸 뚫었다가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 구간에서 그냥 사면 무조건 수익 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걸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반, 이거 십일만 원에 이 하락에서 십일만 육천 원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 자, 십일만 육천 원 샀으면 몇, 며칠 안에 이십이만 원까지 두 배 간 거야. 이거 내가 똑같이 말했잖아요. 지금 유한양행. 똑같은 거야. 유한양행. 우리는 지금 하락을 기회로 활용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보여줄까? 자, 여러분들 봐봐. 있잖아. 팔월 이십일일 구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언제야? 자, 여기에요. 구만 지금 얼마예요? 구만 육천칠백 원이야. 자, 구만 육천칠백 원 하면 요 정도 가격 되네. 어, 여기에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시켜드렸다고. 이 기회라고. 실제로 얼마나 말씀드렸어요? 이 다 말씀드렸어. 얼마를 강조했는지 몰라요. 어, 제가 이제 팔월 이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지만 이건 몇 요일이지? 음. 어, 자, 여기, 여기 팔월 이십일일. 나를 믿고 당장 사라. 유한양행 현재가 구만 칠천 원. 어, 특급 시급이죠. 지금부터 시작이다. 유한양행. 이런 것이 둘도 없는 기회요. 시간이 증명할 것이다. 어, 신고가를 간다고 내가. 어, 이거 어디죠?
어, 계속 말씀드리는 거야. 어. 자, 이때도 어, 유한양행 상한가 간다는 말을 들어는 보셨을라나? 이러면서 어, 제가 요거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이십만 원 가는 거예요, 이건. 이런 거를 나는 정말 많이 알고 있어요, 실제로. 응? 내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기회가 엄청 많아, 사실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사실은 저는 항상 그래. 이런 종목들을 브이아이피 종목으로 내드려도 되고, 제가 단타 종목 엄청 잘 잡는 거 아시죠? 단타 급등주 엄청 잡아내잖아. 그런 것도 다 돈 받고 해도 돼. 근데 정말 그런 거야말로 내가 돈 안 받고 하잖아요. 어. 단타는 무료로 우리 공부방에서 다 추천드리고, 이런 시그니처 종목은 유튜브로 다 몇 배씩 하는 거 알려드리고, 음, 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 정말 사실은 돈 받고 해야 될 거는 돈 안 받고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다르죠, 차원이. 남들은 요 정도 실력 있으면 요걸로 어떻게든 돈 벌어볼까 지랄 발광을 해야 되는데, 두식이는 그냥 무료로 다 해주잖아. 그러니 얼마나 다른, 다르겠습니까? 어? 상대가 되겠어? 자, 유한양행 이십만 원까지 간다. 오케이? 떨어지면 기회요. 이십만 원에 간다는 거. 어. 여러분들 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십만 원 간다! 댓글에 적어. 음, 이십만 원 가야지. 이건 가요. 이런 게 안 가는 걸 내가 본 적이 별로 없어. 여러분들 안녕. 나 목 아프다. 끝, 끝내자. 여러분들 안녕. 댓글 적고 좋아요 눌러. 어.